크게 보면 성소, 아니 뜰, 성소, 지성소 이렇게 세 개로 돼 있죠. 바깥뜰이 있고 그렇게 했는데 이건 이제 뭘 의미하냐면 오늘 우리의 몸은 몸이 있고요. 몸이 있잖아요. 이게 몸은 뜰이고 일종의 그 다음에 마음은 성소고 성소. 그 다음에 우리의 영혼은 지성소고. 이제 그래서 점점 점점 들어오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교회에 와도 이건 다 적용되는 거예요. 모든 영적 사건에 적용되는 하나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생활할 때도 말씀을 이제 읽고 공부할 때도 처음에 이렇게 겉에 글자만 이렇게 보다가 그 안에 의미를 좀 이렇게 발견하고 더 깊게 하나님의 마음이 뭔가를 이렇게 찾아 들어가는 그런 과정들도 되고요. 신앙도 마당뜰만 받는, 교회 올 때 마당뜰만 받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멀리 안 오죠. 뜰만 받고 가는 거. 뜰 신앙이죠. 근데 좀 들어와서 예배 드리고 하는 건 성소까지 좀 되고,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기면서 나의 마음을 정말 하나님께 바치고 헌신하는 건 이 지성소 정도 들어가서 하나님을 보는 거죠. 그래 오늘 이문동 교회는 뜰 신자보다 성소 신자보다 지성소 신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죠? 지성소에 이걸 경험해서 날마다 그 앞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나와서 그분을 만나고 거기서 변화를 받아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는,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성소의 성막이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이걸 우리에게 적용하면 아마 그대로 될 수 있고, 지성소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죠. 이건 뭐 어디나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인데, 아까 말씀대로 성막에 대한 게 좀 어렵다. 성막을 왜 이렇게 그 뭡니까, 조그만 장소인데 이거를 그 설계도를 여기다 이렇게 주셨거든요. 근데 요걸 읽다 보면 25장에 40장이니까 되게 길어요. 한 20 몇 장 되니까 길어서 이 부분을 그냥 아예 쓱 지나가 버릴까? 에이. 그리고 딱 가면 내 얘기가 딱 나와요. 아, 이거 또 싹 지나가 버릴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유혹이 돼요. 민수기 10장까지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딱 지나가 버리는 건. 근데 그게 지나가 버리면 가장 중요한 핵심을 빼놓고 가는 거예요. DNA를 빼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정복을 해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든지 그래야 진짜 뼈에 아주 중요한 걸 얻을 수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성막은요, 저도 언젠가 그렇게 읽으니까 참 상당히 은혜롭더라고요. 아까 제가 설계도 얘기했잖아요. 성막 설계도를 할 때 모세에게 가르쳤는데 매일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면 텐트를 치는 일종의 텐트란 말이에요. 텐트, 여러분 휴가 가실 때 텐트 같은 거 쳐보시잖아요. 그죠? 치면 간단한 거는 괜찮아요. 복잡한 거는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 그죠? 이건 아들도 모르고, 그러면 텐트를 잘못 짓고 깨똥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제대로 잘 하려면 설계도가 필요하잖아요. 그럼 설계도를 주어서 설계도를 자세하게 하는 게 좋아요? 대충 하는 게 좋아요? 자세하게. 그래야 제대로 돼서 딱 되는 거예요. 뭐, 요 바깥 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레위 자손들이 그걸 맡아가지고, 야, 너는 천막 위에 봉을 잡아. 너는 뭘 해? 너는 차. 이렇게 해가지고 맡아가지고 일을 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안내도를 해준 거예요. 이게 일종의 여러분이 작업을 하고 만든다고 할 때, 내가 성막을 짓는다고 생각할 때, 매번마다 움직일 때마다 광야 진다고 생각할 때, 과연 매뉴얼이 없으면 나을까? 매뉴얼을 한 장이 주면 나을까? 자세하게 주는 게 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면 모세의 입장이 되고 고핫 자손 입장이, 레위 자손 입장이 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아, 이게 자세할수록 좋구나. 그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나가요. 그러면 이 자세하게 막 이렇게 맞추고 세고 이렇게 하면서 좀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뭐 괜히 왜 이렇게 번거롭지? 번폐롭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거꾸로 생각하면요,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집을 만들면서 이거를 자세하게 이렇게 쓰면서 무슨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의 생각을 많이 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참여하는 사람보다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보다 참여하는 사람이 훨씬 복이 있을까 없을까요? 훨씬 복이 있죠. 그죠? 그를 지켜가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건 이유가 있을 테니까, 아, 이 의미가 있구나, 이 의미. 그래 하면서 성장이 되는 거예요. 하면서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셨더라. 그죠? 그걸 하다가 보면 점점 점점 주님의 마음을, 그죠? 주님의 사랑 거기다 다 심었으니까. 색깔과 이렇게 곱지, 이렇게 연하지, 이건 이렇게, 이게 너무 정교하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 막 짜증내고 불평하고 이러지 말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해서 이렇게 해줬다. 이렇게 마음을 하다 보면 이게 진짜, 아, 하나님 마음을 알아가는 즐거움이 있고. 제가 그렇게 한번 성경 통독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 저희 교인들하고도 우리 한번, 통독할 때도 있고, 또 우리 목회자들하고도 통독할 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한번 했더니, 아, 정말이네요. 좀 느껴지네요. 아, 그러면서 하나하나가 소중하게 보이네요. 그래서 만약 이게 우리가 되면 우리 어머님이 옷을 이렇게 털로 이렇게 만들어준 걸 이렇게 우리에게 줬다고 생각합시다. 그죠? 그러면 하나하나 요대로 한번 해봐. 따라서. 그럼 그걸 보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따라서 하지만은 매뉴얼대로 보고 하지만 한참 하다 보면 뭐가 남아요?
털 옷이 남아요? 어머니 사랑이 남아요? 어머니 사랑이 남아요. 하면서요, 어머니를 수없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끼고 또 하면서 또 생각하고, 끼고 또 하면서 또 생각하고, 하면서 하면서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머니가 그냥 내 마음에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통독도 여러분 직접 이 성막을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렇게 하는 것처럼 직접 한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저는 텐트를 이렇게 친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번 하나씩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여러분 자체가 아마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